여러분, 혹시 엔저라는 말 이제 좀 지겹지 않으신가요? 지난 몇 년간 우리를 정말 애태웠던 통화, 바로 일본 엔화입니다. 아, 이제 바닥이겠지 싶으면 더 깊은 지하 벙커가 있었죠. 하지만 이천이십 년 이 모든 판이 완전히 뒤집어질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엔화 귀환 시나리오의 모든 것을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이렇게까지 떨어졌으면 올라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도 왜 엔화는 계속 투자자들의 뒤통수를 쳤을까요? 그건 말이죠. 지금까지는 거대한 구조적 변화의 전조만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그 변화가 드디어 진짜로 시작됐습니다. 엔저 시대의 종말, 그 명백한 증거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찾아보시죠.
자, 엔화의 미래를 예측하는 열쇠는요, 일본 안에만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일본, 미국, 그리고 우리 한국. 이 세 나라 중앙은행의 서로 복잡하게 얽힌 정책 속에 그 모든 힌트가 숨어 있거든요. 이들의 움직임을 따라가다 보면 엔화의 미래 지도가 서서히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첫 번째 단서, 일본 내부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무려 삼십 년입니다. 삼십 년간 일본 경제를 짓눌렀던 디플레이션과의 기나긴 작별 인사를 드디어 하고 있는 거죠. 물가 목표 이 퍼센트를 훌쩍 넘어서 이 점 칠 퍼센트까지 예상된다는 건 일본은행이 더 이상 재료 공리를 유지할 명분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금리를 최대 일 퍼센트까지 올린다? 이건 그냥 금리 인상이 아니라 잠자던 엔화라는 거인을 깨우는 가장 강력한 신호탄이라고 봐야 합니다.
두 번째 단서는 바다 건너 미국에서 옵니다. 자, 미국의 금리를 내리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동안 이자율이 거의 영에 가까운 엔화를 헐값에 빌려서 금리가 높은 미국 달러에 투자해 공짜 점심을 즐기던 거대 자금들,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의 파티가 끝나는 겁니다. 빌렸던 엔화를 갚기 위해서 전 세계 투자자들이 너도 나도 엔화를 다시 사들여야 하는 거죠. 이건 엔화 가치를 끌어올리는 그야말로 거대한 쓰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숫자들을 보세요. 이게 모든 걸 말해줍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오 점 사 퍼센트에 달했던 미국과 일본의 어마어마한 금리 격차. 이 거대한 틈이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점 이 퍼센트까지 좁혀질 전망입니다. 절반 이하로 줄어드는 거죠. 바로 이 격차의 축소가 엔화 회복의 핵심 엔진이고요. 모든 것을 바꿀 진짜 게임 체인저입니다.
마지막 단서는 바로 우리 한국의 상황입니다. 한국은행은 지금 눈덩이처럼 불어난 가계부채와 꽁꽁 얼어붙은 내수 경제 사이에서 사실상 손발이 꽁꽁 묶여 있죠. 금리를 올릴 수도 내릴 수도 없는 이 딜레마는 뭘 의미할까요? 바로 원화 약세 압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엔화는 강해지는데 원화는 약해진다. 이건 우리 한국 투자자들에게는 엔화 강세 효과가 두 배로 느껴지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거시경제, 그러니까 큰 그림을 봤잖아요. 이제부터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놓치고 있는 아주 기술적이지만 정말 결정적인 비밀 하나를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바로 롤오버라는 코드입니다. 이 롤오버라는 게 말이 좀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사실 핵심은 정말 간단해요. 우리가 엔화 이티에프에 투자할 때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는 비용을 계속 내고 있었다는 겁니다. 선물 계약을 연장할 때마다 발생하는 이 비용의 크기를 결정하는 게 뭐였냐면 바로 한국과 일본의 금리 차이였어요. 금리 차이가 크면 클수록 우리 투자금은 더 빨리 녹아내리고 있었던 거죠. 과거의 엔화 이티에프는요, 말 그대로 물이 줄줄 새는 양동이 같았다고 보시면 돼요. 나는 가만히 들고만 있는데도 한국과 일본의 엄청난 금리 차이 때문에 내 투자금이 야금야금 새어 나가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제 그 금리 격차가 확 줄어들면서 양동이의 구멍이 단단히 막히고 있습니다. 이건 장기 투자자에게는 드디어 게임의 규칙 자체가 바뀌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바로 이 숫자입니다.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만약 엔화 가치가 일 년 동안 단 일 원도 오르지 않으면 그냥 보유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매년 삼 점 사 퍼센트씩 손실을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건 뭐 비용 수준이 아니라 사실상 벌금에 가까웠던 거죠. 그런데 미래에는 이 비용이 마이너스 일 점 칠오 퍼센트로 거의 반토막이 납니다. 앞으로 기대되는 환율 상승에 비하면 거의 무시할 수 있는 수준까지 내려오는 거죠. 드디어 시간이 내 편이 되는 구조로 바뀌는 겁니다. 버티면 이기는 게임이 이제 막 시작되는 거죠. 자, 이제 모든 조각들이 다 맞춰졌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단서들이 그려낼 이천이십육 년의 엔화 가치는 과연 얼마일까요? 이제 구체적인 숫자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이 표가 바로 우리가 그려볼 수 있는 미래의 청사진입니다. 가장 현실적인 기본 시나리오만 봐도 백 엔당 천삼십팔 원, 현재가 대비 약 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기대됩니다. 만약 원화가 예상보다 더 약해지는 강세 시나리오가 펼쳐진다면 어떨까요? 수익률은 무려 삼십이 퍼센트까지 치솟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주목할 점은 최악의 시나리오에서도 손실이 아니라 여전히 칠 퍼센트 상승 가능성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엔화 투자가 가진 엄청난 매력입니다.
좋습니다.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부터는 진짜 중요한 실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특히 이미 엔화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 거시경제 흐름에 맞춘 구체적인 사 단계 매도 전략을 제시해 드릴게요.
전략은 아주 간단하고 명확합니다. 일 단계, 구백팔십 원까지는 조급해하지 마세요. 초기 상승 모멘텀을 충분히 즐기는 겁니다. 이 단계, 가장 강력한 심리적 저항선인 천 원을 돌파하면 가지고 있는 물량의 삼십 퍼센트를 매도해서 수익을 일단 주머니에 챙겨두는 거죠. 삼 단계, 시장이 과열되는 천백 원대 overshooting 구간에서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과감하게 매도해서 이익을 극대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 남은 이십 퍼센트는요, 혹시 모를 위기 상황을 대비한 최후의 보험으로 남겨두는 겁니다. 물론 모든 투자에 백 퍼센트는 없겠죠? 변수는 항상 존재합니다. 만약 일본은행이 예상보다 소심하게 움직이거나 끈질긴 미국 인플레이션이 다시 고개를 든다면 이 시나리오는 조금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ETF 투자로 번 돈에 대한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도 최종 수익률 계산에 반드시 포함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이 시나리오의 방아쇠가 언제 당겨질지 항상 주시해야 할 변수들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수와 분석을 다 고려하더라도 이 모든 것을 관통하는 단 하나의 핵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엔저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엔화의 귀환을 준비할 때다. 거대한 역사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가 바로 지금 켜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엔화 투자의 골든타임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준비가 됐을지 몰라도 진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에 올라탈 당신의 전략은 과연 준비되셨습니까?